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다가 다시 베다니로 나가셨다가 다시 이제 오늘 월요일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 정화 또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 바로 오늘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열매 없는 무화과를 바라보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외형만 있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고 또 교회는 다니지만 외형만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참으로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 살아가는 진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용서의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눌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양옆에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군병들에게 예수님께서 조롱을 당하시고 오늘 본문엔 희롱을 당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예수님의 옷을 그들이 제비 뽑아 나누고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을 구원해야 된다라고 소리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모든 사람들의 야유와 또 치욕스러운 일들을 참아내시고 오히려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신 분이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우리 가운데 사랑을 표현하셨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십자가를 지어 주셨기 때문에, 용서의 능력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사랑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에는 능력의 역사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구원의 감격으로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는 확신 가운데 매일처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 그 사랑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7장 60절 말씀인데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바로 스데반이 고백했던 이 메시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하셨던 그대로 닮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닮아 용서의 능력을 삶으로 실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용서의 능력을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가야 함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18장 21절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말 성경에는 70번을 7번씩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 말씀에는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만달란트 빚진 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조금 쉽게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금전적인 이유로 또 관계의 어떤 소홀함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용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하죠. 난 용서할 수 없어. 도대체 난 용서할 수 없어. 이해가 되질 않아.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심지어 난 원수를 갚을 거야. 성경과 전혀 무관한 그런 태도를 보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안에 미움, 시기, 질투라고 하는 더러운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쉽게 변하지 않아요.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그냥 마음에 미운 마음이 딱 들어 잡혀 있으니까 이걸 놓지 않으니까 관계가 소홀한 거예요. 좋아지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좋은 척 할 때도 있겠지만 누가 보니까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 능력을 바라보고 그 안에 용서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진짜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제서야 진짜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미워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따라해 보도록 할까요? 나는 만달란트 빚진 자입니다. 또 속으로 만달란트면 우리 돈으로 얼마나 있어야 돼? 내가 어떻게 갚지? 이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만달란트는 갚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으로도 갚을 수 없는 거예요. 죄의 대가가 그렇습니다. 죄는 고통과 저주와 사망 가운데 놓이게 되는 저주예요, 저주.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모든 죄가 사라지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 성도가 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경험하셨다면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용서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잠언 19장 11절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능력을 경험하고 용서의 능력을 삶으로 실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용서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용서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주께 가까이 함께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우리 마지막으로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